이 안티에이징 앰플인데요.
네.
이게 앞서 마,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토너, 세럼, 크림 이 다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이거 하나만 사용하면 되는 그런 간단한 애예요.
네.
부활초에 들어있는 성분이 피부 보습까지도 챙겨준다고 하니까 이제 건조한 피부분들을 가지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거죠.
네.
오,
어? 약간 끈적할 줄 알았는데 엄청 촉촉하네요.
그쵸?
두 번 발라보면?
근데 이게 또 밀림도 없어요.
그니까요. 너무 신기한 게 처음에 발랐을 때는 좀 제가 건조하니까 이렇게 확 먹었는데 두 번째는 또 촉촉하게 천천히 스며드는 것 같네요.
응. 어, 그리고 리무버에 이게 오일에 젤까지 여러분들 클렌징하기 너무 귀찮으셨잖아요.
맞아요.
이 세럼 클렌저 하나로 간단하게 한번 클렌징 해보세요.
야, 진짜 좋네요.